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재팬프로에 출전한 장성엽 선수가 first call에 호명되었습니다. First call에서도 한눈에 보아도 혼자만 선명하게 보이는 전면 대퇴 근육을 보여주었고 첫 callout에서 자리 변동 없이 불린 순서 그대로 비교 심사를 한 바퀴 진행한 후
Messages I've saved that I never send, 'cause I don't know you, but I used to back then. I remember that I was drunk out my mind when we kissed for the first time.
바로 장성엽을 캐리스 바조 옆으로 정중앙으로 자리 이동시켰습니다. 장성엽은 back pose에서도 둔근부터 햄스트링까지 아주 좋은 분리도와 컨디션을 보여주었지만 정중앙 탑 투 자리에서 비교 심사를 진행하다가 마지막 포즈를 두고 중앙에서 한 칸 옆으로 밀려났습니다. 사전 심사에서 first call에서 정중앙에 계속 있다가 마지막 포즈에서만 잠시 순서가 변경되었고 비교 심사가 모두 마무리되고 사전 심사 탑 포 선수들이 한 번 더 호명되었습니다. 탑 포 비교 심사에서도 먼저 불린 순서 그대로 한 바퀴 비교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전면 하체는 장성엽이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후면에서도 과거와는 비교도 안되게 개선된 장성엽의 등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바퀴의 비교 심사가 끝난 후 head judge는 한 라운드 더 posing들을 잡아보겠냐고 선수들에게 물었고 중앙과 좌우의 자리를 변경했습니다. 이것이 순위에 의한 자리 변경인지 아니면 쇼적으로 모든 자리에서 위치시켜 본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현재 예선 결과는 역시 olympia 사 위의 랭커답게 캐리스가 첫 사전심사에서 중앙의 자리에서 한 발자국 자리 변동 없이 사전심사를 마쳤기에 사전심사는 캐리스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을 것으로 보이며 최종 심사에서 장성엽과 탑투에서 경쟁할 수 있기를 응원해봅니다.
I remember that I was drunk out my mind when we kissed for the first time. In the back of your car, we passed out counting stars. Promised all these years we pack our things and disappear.
I never thought I would see you here.
Try to replace you with somebody out there.
If I didn't chase you, would you even care?
And if I lost my mind, would you come around? I will keep you safe and sound after all this time.